자, 거리, 속력, 시간은 선생님 뭐라 했었죠? 아이언맨. 거리, 속력, 시간. 자, 요거 하나면 식 세 개 다 만들 수 있다 했죠? 거리 구할 거예요. 속력 곱하기 시간. 시간 구할 거 속력분의 거리. 속력 구할 거예요. 시간분의 거리. 자, 그러면 굳이 외우지 않아도 알 수 있다. 구할 수 있다. 자, 보겠습니다. 영준이가 집에서 팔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가는데 처음에 시속 오 킬로미터 뛰다가 도중에 삼 킬로미터로 걸어가서 두 시간 이내에 도착해야 됩니다. 시속 오 킬로미터 뛰어간 거리는 최소 몇 킬로미터인지 구하시오. 자, 봅시다. 그러면 오 킬로미터 뛰어간 거리를 X라고 할 때 다음 표를 완성하시오. 그럼 걸어갈 때 오 킬로미터 시간 팔에서 X만큼 이거만큼 간 걸 빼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시속이 얼마나 했어? 삼 킬로미터래요. 자, 시간은? 시간은 몰라. 오 분의 시간은 오 분의 X, 시간은 삼 분의 팔 마이너스 X 이 얘기인 거죠. 자, 그랬더니 둘이 갔다 온 게 뭐라고? 두 시간 이내에 된다. 자, 오 엑스랑 삼 분의 팔 마이너스 X 둘이 더한 게 몇 시간 이내? 두 시간 이내에 된다 얘기인 거예요. 자, 우리 분수 이거 해봤었죠? 자, 공통인수 누굴 곱해줄까? 각각 십오를 곱해줄까요? 십오, 십오, 십오. 좋아요. 삼. 요거랑 이거 곱하니까 삼 엑스, 오. 너도 곱해주고 나도 곱해주고 오, 팔에 사십. 마이너스 오 엑스. 삼십. 둘이 곱한 수니까요. 자, 문자 앞으로 숫자 뒤로 이렇게 마이너스 사십 가면 되겠네요. 그럼 얘에서 얘 빼주니까 얼마? 마이너스 이 엑스. 얘에서 얘 빼주니까 마이너스 십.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어떻게 된다? 약분되고 약분되고 마이너스가 약분됨으로써 부등호 반대로 돌아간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건 몇 킬로 이내가 된다? 오 킬로미터가 된다. 이 얘기인 거죠. 포함이니까. 자, 네모칸 본인들이 정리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번. 수빈이는 집에서 십사 킬로미터 떨어진 공연장을 가는데 처음에는 삼 킬로미터를 걷다가 도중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인 버스를 타고 와서 한 시간 삼십 분 이내에 도착하였다. 시속 삼 킬로미터를 걸어간 최대 길이는 몇 킬로미터입니까? 얘도 아까랑 똑같은 얘기인 거죠?
십사 킬로미터에서 X만큼 간 거 빼줘야 된다는 얘기인 거지. 자, 봅시다. 자, 삼분의 X 더하기 어, 육십, 그쵸? 시속 육십, 육십분의 십사에서 X만큼 뺀 게 육십이라는 얘기인 거죠. 그랬더니 얘가 뭐라고? 한 시간 삼십 분이래. 그럼 얘는 분수로 일과 육십분의 삼십이라는 얘기인 거고, 약분하면 일과 이분의 일이라는 얘기인 거죠. 즉 이내가 이분의 삼만큼 이내 와야 돼, 이 얘기인 거죠. 그럼 분수 불편하니까 우리 육십을 곱해줄까요? 좋아요. 육십, 육십, 육십. 찍찍 얼마? 이십. 이십하고 x하고 곱해주면 얼마? 이십 엑스. 너는 날라가서 없고 그대로 갖고 오면 되겠네. 그 다음에요. 삼십, 삼, 삼, 오, 구십. 자, 숫자 뒤로 가겠습니다. 마이너스 십사. 이십에서 일 빼주니까 얼마? 십구. 구십에서 십사 빼주니까 얼마? 육, 팔, 칠, 칠십육. 그쵸? 엑소. 약분 되나요? 사, 사, 육에 십구, 사, 사, 육에 사, 육에 사, 구, 삼십육, 삼, 칠십육, 원, 사로 되네. X, 사. 자, 포함이죠? 몇 킬로 이내? 사 킬로미터 이내. 최대 몇 킬로? 사 킬로미터. 최대 사 킬로미터. 아, 왜 이러래? <laughs> 답을 못 쓰겠네. 자, 사 킬로미터. 자, 본인들이 밑에 거 정리해서 써주세요. 자, 그 다음 거 삼 번. 자, 신혜와 친구가 이십 분 후에 만나기로 하였다. 신혜가 학교에서 출발하여 분속 사십 미터로 걸어가다가 도중에 늦을 것 같아 분속 팔십 미터로 걸어갔더니 약속 시간에 늦지 않았다. 신혜의 학교에서 약속 시간 장소까지의 거리가 일 킬로미터일 때 신혜가 분속 팔십 미터로 걸어가는 거리는 최소 몇 미터입니까? 자, 똑같은 얘기인 거죠? 자, 사십 킬로미터로 갔어. 그쵸? 음, 일 킬로미터는 몇 미터예요? 천 미터죠? 음, 천 미터. 천 미터에서 X만큼 뺀 거. 그 다음에 더하기 팔십 미터씩 얼마? 몰라. 그랬더니 얘가 얼마 이내여야 된다고요? 이십 분 후에 만나기로 했으니까 이십 분 후니까 이십 분 이내로 도착해야 된다 이 얘기인 거죠. 자, 분수 불편하니까 우리 양변에 뭐 한다? 공통인수 곱한다. 공통인수 곱한다. 공통인수 곱한다. 약분하면 이. 너랑 나랑 곱해주니까 얼마가 돼요? 이 하나 둘 셋 마이너스 이 엑스. 요건 통째로 가져가면 되겠네. X. 팔, 이, 십육, 공, 공. 자, 숫자만 뒤로 가면 되겠네요. 그쵸? 마이너스 이천. 그럼 얘에서 얘 빼주니까 마이너스 X. 얘에서 얘 빼주니까 마이너스 사백.
됐나요? 응. 약분하니까 부등호 반대로 돌아가니까 자, x는 사백 포함이죠? 얼마를 가야 된다? 사백 미터를 가야 된다. 최종 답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